안녕하십니까. 울란바타르 목장을 섬기는 김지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시편 99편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시편 99편의 핵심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3절, 5절, 그리고 9절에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는 말씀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거룩이라는 뜻을 찾아보면 잘라냄, 분리함의 뜻이라고 합니다. 더러움과 분리된 상태, 구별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는 뜻은 본문 4절 말씀에 나온 것 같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라고 해석해도 무리가 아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세상에서 말로, 행동으로 또는 생각으로 죄를 짓는 저에게는 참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는 레위기 19장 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을 당연히 지켜야 함을 알지만 실천하지 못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기도를 할 때도 죄스럽고 부담스러워서 거룩하신 또는 공의의 하나님 등으로 하나님을 칭하지 못하고 제 바램을 살짝 넣어 종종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으로 정의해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려면 이 세상에서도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고 죄 없이 살아야 하는데 이게 과연 가능한 건가? 라는 의문이 종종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저희와 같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성경 인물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셨고 용서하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6절 말씀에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7절을 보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하셨고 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시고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용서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와 율례, 즉 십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들이 사람들이 지키기 쉬웠으면 그 계명들을 주셨을까? 자식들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주시지 않았지만 부모들은 자식을 목숨보다 더 사랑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남녀노소가 자기 눈에 예쁜 것들을 좋아하고 맛있는 음식을 사랑하고 건강에 신경 씁니다. 저는 아직도 이웃들을 고통과 시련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성도들을 제 몸같이 사랑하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저는 저의 힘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모세와 아론과 그리고 사무엘의 일생을 성경을 통해 보았을 때 그들도 연약하고 실수를 하며 잘못을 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일부를 살펴보면 모세는 본인의 의지대로 반석을 두 번 쳐서 물을 내는 불순종을 하였고, 아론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요구에 황금 송아지를 만들었고, 사무엘은 자식들을 잘못 양육하고 지도자의 권위를 내세우는 등의 잘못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귀감이 되는 제사장이며 중보자이며 영적 지도자들인 그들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 율례를 지켜 거룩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그들이 증거와 율례를 지켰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벌을 받기는 했지만 용서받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들은 하나님께 응답과 용서를 받았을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생각하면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에게는 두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아이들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어리석은 부모입니다. 화가 날 때도 많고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저와 약속한 일들을 지키지 않았을 때마다 화를 낼까, 한 번 더 참을까, 나를 무시하나 하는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보고 있으면 왠지 눈물이 날 정도로 애틋하고 시간이 지나면 아이들이 잘못한 일들이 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자식이 모든 걸 완벽하게 잘해서 약속을 잘 지켜서가 아니고 제가 사랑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어떤 실수와 잘못이 있더라도 때때로 벌은 주지만 결국에는 용서하고 이해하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도 율법을 통해 거룩할 수 없는 피조물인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희의 죄를 보지 않으시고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들의 죄를 씻어 주셔서 하나님과 만날 수 있게 된 것이라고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 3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에 음행을 저지르고 잡혀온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고자 모세의 율법을 들먹이며 돌로 여인을 쳐야 하는지에 대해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말씀으로 여인을 군중들로부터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그 여인을 보냈습니다. 아마도 그 여인은 예수님의 은혜에 반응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 거라 믿습니다. 그 여인에게 주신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당부의 말씀은 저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음행을 저지른 여인의 죄가 자신들에게도 있음을 깨달은 군중들처럼 저의 죄도 다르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이 가지고 있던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대신 감당하셨습니다. 저희의 불순종을 잘못을 보지 않으시고 그저 저희의 작은 순종과 감사에 기뻐하시고 저희의 죄를 대속하신 지극하신 예수님의 전적인 사랑으로 말미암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모든 율법을 지킴으로써 스스로가 거룩하다고 생각한 교만한 바리새인이 아니고 비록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고 용서받는 거룩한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셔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 경배합니다. 저희의 죄를 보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수님의 보혈로 저희의 죄를 씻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겸손으로 순종과 회개를 통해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같이 응답받는 거룩한, 거룩한 자녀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